10월 7일 목요일 가정 영성회복을 위한 가정예배를 시작합니다. 다 같이 주님 가르치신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찬송가 212장 겸손히 주를 섬길 때 찬송가 212장을 부릅니다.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괴로운 일이 많으나 구주여 내게 힘 주사 잘 감당하게 하소서.
인자한 말을 가지고 사람을 감화시키며 갈 길을 잃은 무리를 잘 인도하게 하소서.
구주의 귀한 인내를 깨달아 알게 하시고 굳건한 믿음 주셔서 늘 승리하게 하소서. 장래의 영광 비추사 소망이 되게 하시며 구주와 함께 살면서 참 평강 얻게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사무엘하서 19장 31절로 39절입니다. 사무엘하서 19장 31절로 39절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합니다. 제가 전체를 읽겠습니다. 길르앗 사람 바르실래가 왕이 요단을 건너가게 하려고 로글림에서 내려와 함께 요단에 이르니 바르실래는 매우 늙어 나이가 80세라. 그는 큰 부자이므로 왕이 마하나임에 머물 때에 그가 왕을 공궤하였더라. 왕이 바르실래에게 이르되 너는 나와 함께 건너가자. 예루살렘에서 내가 너를 공궤하리라. 바르실래가 왕께 아뢰되 내 생명의 날이 얼마나 있사옵기에 어찌 왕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리이까. 내 나이가 이제 80세라. 어떻게 좋고 흉한 것을 분간할 수 있사오며 음식의 맛을 알 수 있사오리까. 이 종이 어떻게 다시 노래하는 남자나 여인의 소리를 알아들을 수 있사오리까. 어찌하여 종이 내 주 왕께 아직도 누를 끼치리이까. 당신의 종은 왕을 모시고 요단을 건너려는 것뿐이거늘 왕께서 어찌하여 이 같은 상으로 내게 갚으려 하시나이까. 청하건대 당신의 종을 돌려보내시옵소서. 내가 내 고향 부모의 곁에서 죽으려 하나이다. 그러나 왕의 종 김함이 여기 있사오니 청하건대 그가 내 주 왕과 함께 건너가게 하시옵고 왕의 처분대로 그에게 베푸소서 하니라. 왕이 대답하되 김함이 나와 함께 건너가리니 나는 네가 좋아하는 대로 그에게 베풀겠고 또 네가 내게 구하는 것은 다 너를 위하여 시행하리라 하니라. 백성이 다 요단을 건너매 왕도 건너가서 왕이 바르실래에게 입을 맞추고 그에게 복을 비니 그가 자기 곳으로 돌아가니라. 아멘. 사람이 평상시에 좋다가도 어려움 만났을 때 그 어려움 만났을 때 돕는 친구가 진짜 친구입니다. 여유가 되고 그리고 풍성했을 때 그 사람에게서 많은 것을 공급받고 도움받으면서 친구가 되는 것, 그것은 참 친구가 아닙니다. 결정적인 순간에 등을 돌리면 이것은 배신자지 참 친구가 아닌 것입니다. 다윗의 아들 압살롬이 반역했을 때 예루살렘의 많은 사람들이 그 압살롬을 따랐습니다. 다윗은 이 많은 사람으로부터 배신을 당했습니다. 맨발로 도망가게 되었는데 그 요단강을 건넜을 때 길르앗 사람 바르실래가 왕께 내려와서 왕을 영접해서 그를 마하나임에 모시고 갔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다시 진열을 정비해서 왕권을 회복하게 됩니다. 그때 바르실래는 왕과 왕의 신하들 그리고 많은 병사들의 삶을 도와줬다고 하는 것입니다.
드디어 압살롬 난이 평정되고 예루살렘의 왕궁으로 다윗이 돌아갈 때 바르실래는 왕을 배웅 나갔습니다. 다윗은 바르실래에게 나와 함께 왕궁에 가자. 이제는 내가 너를 공궤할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공궤한다는 말은 잘 섬기겠다는 뜻입니다. 바르실래는 왕에게 저는 짐이 됩니다. 그러면서 거절을 했고 왕이 간청하자 자기 아들 김함을 대신 보냈다. 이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바르실래의 영성과 겸손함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는 32절에 보면 큰 부자였다고 했습니다. 길르앗 지역에서 큰 부자였습니다. 마하나임에서 그는 그 지방에서 왕처럼 행했던 사람입니다. 왕의 실패를 보고 모른 척하지 않았습니다. 만약에 다윗이 실각을 하고 그리고 그의 아들 압살롬이 왕이 됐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 왕을 도왔다는 이유로 이 바르실래는 큰 난처한 봉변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그런 정치에 연연하지 않고 어렵고 다급했던 다윗을 도왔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믿음으로 살았던 다윗을 돕고 그를 협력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제 그 난이 평정되고 상을 논할 때 바르실래는 슬그머니 빠졌습니다. 나는 나이도 80이 넘었습니다. 그리고 왕에게는 짐만 될 뿐입니다. 그러니 나는 빠지겠습니다. 이렇게 말한 것입니다. 보통 사람 같으면 내가 제일 큰 공을 세웠습니다. 논공행상 때 나를 빼지 말라 이렇게 말했을 것입니다만은 이 바르실래는 자기의 한계를 알고 겸손하게 그 자리를 비웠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자 왕이 계속해서 나와 함께 가자 그랬을 때 35절에 보면 논리적으로 설명합니다. 왕이요, 내 나이 80입니다. 어떻게 좋고 나쁜 것을 판단할 수 있겠습니까? 음식 맛도 분간할 수 없고 노래하는 남자와 여자의 소리도 분간할 수 없습니다. 다만 저는 왕께 누가 될 뿐입니다. 이러면서 그 자리를 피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나이 먹어서 판단력도 없고 음식 맛도 가르지 못하고 인간의 쾌락, 늙은 나에겐 별로 의미가 없습니다. 이렇게 설명한 것입니다. 그런데 정말 바르실래가 나이 먹었기 때문에 모든 것이 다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 되었느냐? 그게 아닙니다. 노욕이란 말이 있습니다. 나이 먹으면 더 많은 욕심을 갖게 되는 것이 인간의 본능인 것입니다. 그런데 바르실래는 자기 한계를 알고 그리고 사양했던 것입니다. 36절에 보면 제가 요단강 이 건너고 배웅하는 것은 왕을 모시고 요단강을 건너기 위해서입니다. 저는 여기까지입니다. 그리고 한계를 그었습니다. 이 말은 그저 왕이 잘되고 저는 여기까지만 돕겠습니다. 이런 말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참 종의 모습입니다. 자기 한계를 알고 자기를 낮추고 겸손하게 섬기면서 자기 영광과 공로와 치적은 슬그머니 빼는 것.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나는 다만 하여야 할 일을 한 것뿐입니다. 그리고 영광은 오직 왕께 있습니다. 이것이 참 신앙의 모습이고 섬기는 하나님의 종의 모습인 것입니다. 이것이 이런 모습을 우리 가장들이 가질 때 자녀들이 참된 영성을 본받게 되는 것이다. 그런 말입니다. 그러면서 계속해서 다윗 왕이 요청했을 때 이 바르실래는 자기 아들 김함을 추천했습니다. 그리고 왕을 따르게 했는데 기록에 보면 이 김함은 왕자들처럼 왕의 주변에서 항상 함께 식사를 합니다. 그 후에 이 김함에게는 베들레헴 근처의 토지를 하사해 주었습니다. 예레미야서 41장 17절에 보면 베들레헴 근처에 게롯 김함이란 말이 나옵니다. 김함의 숙소라 그런 말인데 이 김함의 이 토지에서 여행자들의 숙소를 만들어 놓고 여러 사람들, 나그네들을 섬기고 대접하는 그런 역할을 김함이 하게 된 것입니다. 전설에 의하면 요셉과 마리아가 예수님 낳기 위해서 여행하게 될 때 이곳에서 잠시 머물렀다가 며칠 묵었다가 떠났다는 그런 전설이 나와 있다고 하는 겁니다. 아무튼 김함은 그 아버지의 그 힘을 등에 업고 정치 일선에 나갈 수 있었지만 그는 아버지를 본받아서 아버지처럼 다른 사람을 섬기고 지친 사람들에게 쉼터를 제공하는 그런 믿음과 활동을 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아버지의 영성을 자녀가 이어가는 복된 모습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 차원에서 우리 가정에서 가장되는 이의 영성이 참으로 중요한 것입니다. 겸손과 자기 한계를 알고 여유가 있어서 남을 돕기도 하지만 정말 그 사람을 위해서 돕는 그 자리에 서는 그런 모습이 다음 세대에게 아름답게 전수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당대의 좋은 믿음이 다음 세대에게 아름답게 이어져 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합니다. 바르실래 같은 겸손과 섬김의 가정이 되게 하옵소서. 기도합니다.
사랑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바르실래 같은 섬김과 겸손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덧입혀 주옵소서. 눈치껏 강자의 편에 서는 것이 아니라 힘들고 지친 사람들에게 위로가 되고 그리고 휴식처가 되고 돕는 손길이 될 수 있는 참된 섬김의 사람이 되게 하시고 그 아름다운 모습이 다음 세대까지 이어져 내려가는 믿음의 거룩한 역사가 나타나도록 우리 가정들을 지켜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